자, Reading for Fun 교과서 속 핵심 본문 The Full Jar, 가득 차 있는 병이었습니다. Jar 하면 항아리, 병이란 뜻이죠.
네.
자, 가볼게요. Mr. Jenkins stood before his class. 자, 젠킨스 선생님께서 자, 반 앞에 서 계셨습니다. Stood, 서 있었습니다. Stand의 과거형.
네.
He had a large jar and a big bag on the teacher's desk. 그는 had A on B, A를 B 위에 두었습니다. 그는 큰 항아리와 큰 가방을 교탁 on 위에 두셨습니다. 자, 교탁 위에 큰 항아리랑 큰 가방을 두었습니다. 자, when the class began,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he picked up the jar and started to fill it with golf balls from the bag. 자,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오케이, 과거 시제, he picked up. 자, 그 항아리를 집어들었습니다. 우리 pick up 하면 무엇을 집어들다, 타동사, 부사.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the jar를 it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써야 될까? Pick up it 쓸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안 돼요. 만약에 대명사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 Pick up, picked it up 이렇게 써야 돼요.
아,
왜? 대명사는 중앙에 들어가야 됩니다. 중앙에. 대명사는 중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pick up it 안 됩니다. Pick it up.
네.
그래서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그는 그 항아리를 집어들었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는 started to fill it. 자, fill A with B 하면 뭐죠? A를 with 뭐? B로 채우다.
네.
그러면 뭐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항아리를 가방에서 꺼낸 골프공으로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아,
되겠죠? 그래서 이 picked와 뭐가 병렬을 이루고 있죠? 얘 pick이랑 picked랑 started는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이라고 썼습니다.
아,
물론 또 start는 to도 되고 또 뭐도 돼요? 또 뭐도 됩니까?
명,
동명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filling도 됩니다. Filling도 됩니다. Start는 to도 되고 ing도 돼요. 그런 게 어디 뭐 있습니까? Begin, 시작하다. 또는 start, 시작하다. 또 시작했으면 계속해야지. Continue.
그 다음에 좋아하다, like, 또 love, 또 좋아하는 게 있으면 싫어하는 것도 있겠지. hate. 이런 동사들 다음에는 우리가 to 부정사도 올 수 있고 또 뭐도 올 수 있다? 동명사 ing도 가능합니다.
아,
자, 그래서 둘 다 가능합니다. 자, 다시 이 문장 잘 볼게요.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그는 항아리를 집어들어서 자, 그것을 가방에서 꺼낸 골프공으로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He asked the students, "Is the jar full?" They all said yes. 그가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항아리가 이제 be full, 가득 찼나요? 물론 of까지 넣으면 뭐였어? 우리 아까 전에 be full of golf balls가 되겠지.
공으로 가득 차다.
뭐뭐로 가득 차다.
네,
뒤에는 of는 생략해뒀습니다.
네,
항아리가 가득 찼습니까? 학생들이 모두 말하기를 yes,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the teacher took a box of small stones out of the bag and poured them into the jar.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자, 뭐죠? 자, 어디에서? 가방에서 작은 돌 한 상자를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또 부었습니다. 어디로? 항아리 안에다가. 지금 항아리 안에 뭐 들어있습니까?
여기가 골프.
골프공 가득 들어있잖아.
네.
근데 그 안에다가 이제 작은 돌들 이제 또 넣습니다.
아,
자, 다시. 자, 선생님이 이번에는 꺼냅니다. 1번. 그리고는 또 부어요. 어디에? 자, 그것을 항아리 안으로 붓습니다. He shook the jar a little. 약간 자, 병을 흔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랬더니 the stones rolled into the open areas between the golf balls. 자, 그랬더니 돌들이 굴러 들어갔어요. 비어있는 공간으로. 뭐 사이에? 골프공들 사이에. 골프공과 공 사이에 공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쪽으로 돌이 들어갔다는 거죠.
응,
He asked the same question and got the same answer from his student. 그는 똑같은 질문을 학생들에게 또 했습니다. 그리고는 똑같은 대답을 들었어요. 어떤 질문이었어요? 항아리가 가득 찼나요? Yes! 학생들로부터 똑같은 질문을 하고 똑같은 대답을 또 얻었습니다. Asked와 got은 병렬을 이루고 있네요.
자, 그런 다음에 the teacher took out a bottle of sand and poured it into the jar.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또 이번에는 모래 한 병을 꺼냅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또 항아리 안에 부어 넣습니다. 마찬가지로 병렬 구조. Took out, 꺼내고 그것을 부었어요. 이번에는 작은 돌보다 더 작은 모래를 부었어요. After he watched the sand fill the spaces between the stone, he asked once more, "Is the jar full?" After 뭐 후에 그가 봤죠?
네.
모래가 공간을 채우는 것을 봤습니다. 돌 사이에. 골프공 사이에 돌이 들어가 있고 돌 사이에 또 모래가 들어간 거예요. 자, watch가 무슨 동사? 지각동사. Watch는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 다음에 AB 할 때 B는 뭐가 나온다?
현재 분사 아니면 동사 원형.
분사 또는 그렇죠. 그래서 fill도 되고 또 뭐도 됩니까?
Filling.
그렇죠. Filling도 됩니다. Filling. 이때는 현재 분사의 filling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모래가 공간을 돌 사이에 공간을 채우는 것을 본 후에 그는 또다시 한 번 더 once more, one more time 한 번 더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항아리가 가득 찼나요? 그랬더니 이번에도 대답은 같은 대답이었습니다. All the students. 요거 기억하세요. All the 복수명사. All the 자, 복수명사. All the people, all the students. 자, 모든 학생들이 yes라고 대답했습니다. 갑자기 Mr. Jenkins took a can of apple juice out of the bag. 갑자기 젠킨 선생님이 자, 사과 주스 한 캔을 가방에서 끄집어냅니다. He poured the apple juice into the jar and his student watched it fill the spaces in the sand. 같은 구조. 그가 사과 주스를 항아리 안에다가 부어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은 watch, 지각동사죠? 그것이 모래 사이의 공간을 또 채우더라. 자, 이번에 뭡니까? 골프공에서 골프공의 공간을 누가 채웁니까? 작은 돌들이, 그죠? 이 작은 돌들은 또 누가 공간을 채우죠? 모래가. 이 모래와 모래 사이에 또 뭐가? 이 사과 주스가 또 채우는 겁니다. 계속 골프공이 들어갔을 때도 가득 찼다라고 얘기를 했고, 작은 돌이 들어가도 가득 찼다고 하고, 모래가 들어가도 사과 주스가 들어가도 결국에는 가득 안 찼죠.
네.
공간이 남아 있었죠. 자, 지각동사 AB 할 때 B는 동사 원형 또는 현재 분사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 페이지. 자, 이걸로 어떤 교훈을 주시는가 한번 보죠. Now, the teacher said, I want you to understand that your life is just like the jar. 자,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that 이하를 여러분들의 인생도 항아리와 꼭 같다라는 사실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자, want A to B 해보죠. Want는 자, B를 to 부정사를 취합니다. Want A to B. 자, that은 접속사로 쓰였죠. That 이하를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자, just like는 꼭 뭐뭐처럼. 우리의 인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이 항아리와 같다라는 것. The golf balls are what is most important in life. 골프공은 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자, what은 어떻게 해석했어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죠? 뭐죠? 뭐로 쓰였죠? 의문사?
아니요.
아니죠.
관계대명사.
그렇죠. 관계 대명사다, 그죠? 무슨 역할하는? 주어 역할하는. 왜냐하면 동사 앞에니까 주어 역할이죠. 그래서 주어 역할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네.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으로 가능합니다. 선행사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여기 선행사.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What, what.
그렇죠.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없습니다.
네.
당신의 가족과 친구들과 건강과 그리고 당신의 꿈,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골프공이었습니다. A, B, C, and 마지막에 D. Even when everything else is lost, your life can still be full. Even 심지어 모든 다른 모든 것들이 else는 다른 모든 것들이 없어진다고 다른 모든 것을 잃어버릴 때에도 당신의 삶은 여전히 가득 차 있습니다. 뭐 골프공만 있어도 가득 찼다라고 볼 수 있다. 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니까. 가족이나 친구나 건강이나 당신의 꿈이라든가. 자, 왜냐하면 모든 것은 잃어버려진다라는 의미에서 이건 수동태가 왔습니다. 그리고 everything은 단수로 받아주기 때문에 are이 아니라 is가 왔습니다. Be lost, 잃어버리다. Be lost 수동태구죠. be pp. 자, 그래서 이거 기억하세요. Be lost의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돌은 그 다른 것들이에요. 자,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가치 있다라고 여겨지는 다른 것. 뭐같이? 직업이라든가 집이라든가 차라든가.
이게 가족보다 소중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제1번 골프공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에 의해서 가치 있다라고 여겨지는 거예요. 여기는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랑 비동사는 동시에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생략할 수 있다.
있어요.
그래서 that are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거 과거 분사 나온 거 기억해 주세요.
네.
Valued. 사람들에 의해서 가치 있다라고 여겨지는 다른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직업이라든가 집이라든가 차와 같은 것들이죠. 이게 바로 돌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오케이. 자, 이번엔 모래로 가봅시다. 모래는 또 무슨 의미인가? The sand is all the small things. 자, 모래는 모든 사소한 일들을 의미합니다. All the 복수명사. All the small things. 모래는 사소한 모든 것들입니다. If you put the sand into the jar first, he said, there is no room for the stones or the golf balls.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래를 항아리에 제일 먼저 넣어보세요. 골프공을 넣고 돌을 넣고 모래를 넣었을 때 모래가 들어가는 거지. 모래부터 넣으면 골프공이나 돌이 들어갈 공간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다. 이 얘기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래를 항아리 안에 먼저 넣는다면 공간이 없을 거예요. There's no room. 무엇을 위한 공간이 없다? 돌이나 골프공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자, 오케이. 자, 요거는 사실 왜 뭐죠? 아니다. 요거부터 가자. The same goes for life니까 똑같은 것이 go for 적용됩니다. 인생에도 적용됩니다. 즉 인생에도 같은 것이 적용됩니다. If you spend all your time and energy on the same small things, you will never have room for what is really important to you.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쓴다? 자그마한 것들에, 즉 사소한 것들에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쓴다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진짜로 중요한 것을 위한 공간을 가지지 못하게 된다. 정말 중요한 공간을 갖지 못하게 될 겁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 뭐죠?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if you will spend 하면 안 되겠죠. Will spend는 틀렸습니다. 왜? 시간을 나타내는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 대신 현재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spend를 썼고, 근데 뒤에 주절은 그대로 원래대로 will, 저 뭐죠? 미래 시제를 썼습니다. 잠시.
그래서 요거 시제 기억해 주세요. 여기는 뭘 썼다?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현재 시제 spend. 여기는 뭘 썼다? Will have라는 미래 시제를 썼습니다. 일단 시제는 그렇고 spend A on B 하면 뭐예요? B에다가 A를 쓰다라는 뜻이었잖아요. 그래서 모든 시간과 노력을 자그마한 것들에다가 쓴다면 당신은 절대로 여지를 못 가지게 될 거예요. 공간을 가지지 못하게 될 겁니다. 무엇을 위한? 당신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 어? What은 뭐로 쓰였다?
근데
주격 관계 대명사. 그래서 앞에 선행사 없습니다. What이니까 주어도 없죠? 왜냐하면 주어 역할을 하니까 뒤에 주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것. 즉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정말로 중요한 것을 위한 공간이 없게 될 겁니다. 자, 이 문장 꼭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Take care of the balls. 공들에 먼저 신경을 쓰세요. 즉 가장 중요한 거, 가족, 친구, 뭐 꿈, 건강 이런 것들 먼저. The things that really matters. 자, 이런 것들은 정말로 중요한 것들이죠. 자, things라는 선행사가 복수기 때문에 matters 아니라 matter 나왔습니다. That's 뭐로 쓰였다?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습니다. 물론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 the thing 아니에요?
아니지. 아, 그렇지. The things that이지. 그럼 이걸 뭐로 바꿀 수 있다? 하나로 고치면 what이 된다는 거예요.
What?
근데 the things라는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what을 쓰면 안 되죠.
아,
오케이? 선행사가 없어야 what을 쓸 수 있는 거죠. 이해되죠?
네.
Matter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Matters 아니고 matter이라는 거. 자, 한 학생입니다. One student sitting in the back raised her hand and asked, "What does the apple juice mean?" 자, 한 학생인데 어떤 학생입니까? 뒤에 앉아 있는 학생이죠. 그래서 여기는 뭐가 생략되어 있다? 또 주격 관계 대명사랑 비동사가 동시에 생략되어 있다. Who
네.
뒤에 앉아 있는 한 학생이 raised 1번 손을 들어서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사과 주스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사과 주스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Mr. Jenkins smiled. 젠킨 선생님이 미소 지었습니다. I'm glad that you asked. 너가 질문해줘서 기쁘구나.
이 that은 기쁜 원인을 얘기를 해줍니다. 감정의 어떤 감정의 이유나 원인을 나타내주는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너가 물어봐줘서 기쁘구나. It just shows. 그것은 단지 보여준다. 3단 처리. it이 3인칭 단수니까 shows. That 이하를 보여주는데 접속사. Though your life may seem full. 너의 삶이 가득 차 보일지라도, 즉 여러분들의 삶이 가득 차 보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re's always room. 자, 여유는 늘 있습니다. 공간은 늘 있습니다. 뭐를 위한? A cool drink with a friend. 친구랑 시원한 음료를 함께 할 그런 여유는 항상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항아리가 가득 차 보이지만 실제로는 공간, 공간 사이사이에 여유가 있으니까 친구랑 음료, 차가운 음료 마실 그런 여유는 있다라는 거죠. 너무 빡빡하게 또 하지 말라는 겁니다. Though는 뭐죠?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말. Although, though 있죠? 보면 though, although, even if, even though는 주어 동사가 옵니다. 왜? 얘들은 접속사니까. 자, 비슷한 단어 despite, in spite of는 뒤에 명사가 옵니다. 왜? 뒤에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오는 구조가 됩니다. 자, 그래서 그것은 자, 인생이 가득 차 보일지라도 seem 다음에 형용사 옵니다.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가득 차게 보일지 몰라도 친구랑 차가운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여유는, 그런 여지는 항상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사과 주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자, 정리해 주실까요? 요거 하나 적어 놓을까?
뭐야? 앞에 다 하시지 않습니까?
다 기억합니까?
네.
예, 좋습니다.
다 외워놨어요. No.
자, 그러면은 이거 뭐 바로 풀어볼까? 자, 109, 110 뭐 바로 풀어보자 이거. 이거 뭐 끌 것도 없다. 109, 110 지금 앞에 있는 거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하고 쌤 맞춰볼게. 이거 한쪽밖에 없어가지고 찔끔 남겨두니 그냥 풀어버리겠습니다.